와, 쓰레쉬 픽해주는 애를 드디어 만나네, 솔랭에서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<laughs> 아, 근데 상체 조합이 좀 무섭긴 합니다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달의 가호가 너와 함께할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건 너무 좋은데. <laughs> 방 그리고 닌탑을 가도 될 것 같긴
아군이 당했습니다.
달빛이 흩날리는 먼지일 뿐.
하거든요. 바텀도 둘 다 에이디고 키아나의 이렐리아라서.
지금까지 배운 걸 잊지 마. 함께하는 거야. 어둠과 빛처럼.
<laughs> 존나 웃기네. <laughs> 할 말 없으니까 님은 모르셈 하고 편 안 들어주니까 지샘 선언. <laughs> 진짜 유치하다 유치해 진짜. 어쩜 이러냐. 닉네임 간에는 다 이래 씨발 그냥.
우리의 요새에서 내가 널 인도할게. 약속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우주의 화염이 밤을 비추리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우린 둘 다 다른 친구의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공속도 개답답하고. <laughs>
밤으로부터 찢겨나간 영혼을 위해 기도하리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전장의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난 내 쌍둥이 동생이야.
둘 다 내가 먹었으면 좋았을 텐데.
다 듣고
아, 더블유 찍어야 되는데 그래도. 이건 그냥 원맨 캐리로 가야 돼 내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인피도 빨리 뜨고. 용 뜨긴 했네 지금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밤속에 숨겨진 우리의
어, 아까운데? 오, 뭔가 뒤에서 뭔가 터, 터진 느낌인데요? 아, <laughs> 맞아 진짜. <laughs> 너무 이쁘게 맞았다.
기우는 달의 경계에 어둠을 담아.
야야야야야. <laughs> 왜 이래? 아니, 정신병 새끼 아니야. 왜 나한테 지랄이야. 씨발 한마디도 안 한 사람한테 왜 자꾸 지랄이냐고. 이 병신 같은 새끼들은 그냥. 어? 어 진짜 이 구간 역해 죽겠어 그냥.
방언.
내가 니한테 핑을 찍었어. 뭘 했어 임마. 어? 왜 나한테 지랄이야 씨발. 어? 아, 지들끼리 실컷 싸우고 왜 나한테 지랄인 거야. 나 이해가 안 된다니까 이런 게 진짜. 아우 진짜.
넌 혼자가 아니야. 우리의 약속은 건재해.
게임도 안 할 거면 씨발 좀 아우, 처박혀 있어. 점수라도 덜 깎이게. 아니 그냥 말도 안 되는 짓만 골라서 이것들 그냥, 어? 사람을 그냥 미치게 만든다니까.
전설.
헬 탔는데. 아, 근데 미드도 너무 못하긴 한데. 사람이 없는 유나디 한판이다. 아휴, 집에서 대박을 터뜨려보자. 눈 안 뜨면 집 맞긴 쉬워.
이 요새는 정말 고요해.
이젠 씨발 키아나지.
너와 함께라면 좋을 텐데.
되시고 가겠지?
도와줘, 또.
전설을 돌파해!
아니 도와줘 진짜. 아 왜 그래 진짜 진짜. 아 족같아 그냥. 왜 나한테 트롤 짓이야. 아무것도 아닌데 왜 나한테 트롤 짓이냐고 진짜. 족같아 그냥. 어 왜 그러는건데. 어? 아니 씨발 아무것도 안 했잖아. 난 너한테 한마디도 안 했어. 이 개 병신 같은 년아 씨발. 왜 근데 나한테 씨발 꼬장이야 족같게. 내가 니한테 그랩을 못한다 했어 씨발. 너한테 그냥 병 욕을 했어 씨발. 아무것도 안 했잖아. 근데 왜 나한테 지랄이야. 게임을 좀 해줘 나한테. 열심히 하는 사람한테 씨발 치면서 제일 정상적인 사람한테 지랄하냐고 씨발. 어? 아니 니가 상처도 콧 받은 거 왜 나한테 지랄병이냐고 그냥. 족같아 그냥. 아 존나 뭐 게임하려 해도 씨발 존나 병신 같은 새끼들만 쳐왔나 씨발 거 그냥.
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 쓰레기 같네 그냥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어둠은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아 진짜 씨발 거 진짜.
음, 누굴 쏠 차례였더라? 아이들을 위해!
이런 거라도 해야지.
날 도와준 건 인정할게. 일부러 그런 건 아니라고. 웃어봐. 총가지고 장난하는 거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제대로 싸워볼까?
성신입니다.
마지막 유언이라도? 하, 됐어. 그냥 죽어.
적은 전설적입니다. 적 더블 킬.
가만히 있어봐. 생각 좀 해. 보긴 뭘 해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뭐지 이 꽁패는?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<laughs>
다들 지갑 조심해. 처음부터 규칙을 모르면 의미가 없잖아. 그림자 꿈보다 검은 악의 속에 분명 귀한 보물이 숨겨져 있을.
러브.
승리의 화신 이즈리얼.
아니, 잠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내 이름은 이즈리얼. 미안. 이 자로 라이팅 안 해.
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잠깐 쉬고들 있어. 나한테 맡기라고.
아니, 내가 보기엔 이게 신고당하면 닉네임 저 가리는 거 못하게라도 바꿔야 되는 거 아니냐?
필요 없어.
아니, 닉네임 가리고 대놓고 못하는 애들은 씨발 패작이잖아 그냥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? 야, 어차피 피하지도 못하는 거 씨발 닉네임도 가리고 있으니까 이게 기분이 두 배로 더 나빠.
세상이 미쳐 돌아가는구만. 내 이럴 줄 알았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이건 전문가한테 맡기라고.
아 심지어 한타 value도 씨발 좆쓰레기 쓸모도 없는 볼베까지 해가지고 가망도 없어. 한타 때 뭐 그냥 잘해줄 거라는.
가만히 있어. 내 인생에 계획은 필요 없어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어우, 아프겠는데? 우아하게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말도 안 된다 팀원이 진짜. <laughs>
패배.